안녕하세요. 파울신입니다. 아이언을 잘 치기 위한 9가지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이언의 첫 번째 목적은 이 거리를 잘 맞추는 것입니다. 거리를 잘 맞추려면 또 지나치게 내려 찍어서 이 divot을 너무 크게 내면 거리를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 또 하나 많이 하는 잘못 중에 하나는 이 퍼 올리려고 공을 띄우려고 퍼 올리는 스윙을 하는 잘못을 많이 합니다. 아이언을 잘 치기 위한 9가지 팁을 설명을 하겠습니다. 첫째는 아이언 길이가 길어질수록 백스윙을 낮고 길게 해야만 합니다. 롱아이언을 칠 때는 이 takeaway를 좀 쉽게 빼는 것이 좋습니다. 물걸레 하듯이 좀 바닥을 닦아내듯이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좀 부드럽게 닦는다는 느낌으로 낮고 길게, 최소 오른발 앞쪽까지는 낮고 길게 빼는 것이 그렇게 백스윙을 좀 크게 넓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때 이 그립 끝이 이 공과 이 목표 지점, 목표와 이 선을, 가상의 선을 긋는다면 그 목표 라인과 목표 라인을 그립이 계속 가리킨 상태에서 백스윙 top으로 오르는 스윙 플레인을 잘 태워서 백스윙을 해야 한다. 그립 끝이 목표 라인을 가리킨 상태에서 백스윙 top에 오르도록 해야만 부드럽고 얕은 스윙을 할 수가 있고, 그래서 쓰러질 수가 이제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백스윙을 하면서 오른팔을 너무 일찍 구부리면 어깨턴을 충분히 할 수가 없습니다. 아이언은 좀 찍어 쳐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기 때문에 손목을 일찍 꺾는다든가 오른팔을 일찍 구부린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하는 그런 잘못을 하기가 쉽습니다. 오른팔을 빨리 구부리면 어깨턴을 충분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오른팔 굽히는 걸 좀 늦게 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 올라가야 왼쪽 어깨를 충분히 어깨를 감을 수가 있습니다. 오른팔을 빨리 구부리면 어깨턴을 충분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른팔을 빨리 구부리는 걸 조심해 이제 해야만 아이언을 잘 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이 body turn으로 치는 것이 좋습니다. 비거리를 충분히 내려면 이 팔로 치는 것보다 이 body turn, 몸을 돌면서 치는 것, 그리고 공을 치고 나서는 공 뒤에 몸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. 공 앞쪽으로 나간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 그러면 팔로 쳤다 이제 그렇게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. 공을 치고 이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몸이 공 뒤에 이렇게 체중이 남아있는 그런 상태로 치면 더 공을 견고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.
그렇게 치기 위해서는 다운스윙을 시동하기 바로 직전에, 그러니까 트랜지션 동작에서 왼쪽 골반을 회전시키기 전에 몇 인치 정도는 왼쪽으로 shift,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고 그런 다음에 돌면서 치는 것입니다. 그렇게 쳐야만 더 body, 공을 견고하게 칠 수가 있고, 이때 왼발을 약간 오픈을 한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해서 치게 되면 이 body turn을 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. 다음은 이 공을 눌러 쳐야 합니다. 이 말은 이 타이거 우즈가 강조하는 팁이기도 합니다. 아이언샷을 최고로 잘 치려면 divot을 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그러나 divot을 낸다고 하면서 그냥 단순히 아래로 내려 찍으려고 하면, 그러면 divot이 너무 크게 나기 때문에, 또 divot 크기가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거리를 맞추기가 이제 어렵습니다. 거리가 일정하지 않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divot이 좀 일정하게 나야만 거리를 잘 맞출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려면 백스윙을 좀 얕게 해서 몸 주위를 돌린다 그런 느낌으로 휘둘러야만 이 divot이 얕고 길게 이제 나는 것입니다. 이 눌러친다는 의미는 이 임팩트를 하면서 왼손 너클이 땅 쪽을 향해서 공을 친다는 느낌으로 쳐야만 눌러치는 느낌이 듭니다. 그렇게 해야 클럽 페이스와 풀, 잔디 사이에 공이 이렇게 중간에 끼어서 공을 위해서 땅 쪽으로 내려칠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공 앞쪽에 divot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이 퍼 올리는 문제가 가장 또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. 퍼 올리면 곤란합니다. 인간이기 때문에 본능이 있어서 공을 위쪽으로 뛰어 올리려고 하면 퍼 올리는 동작을 하기가 쉽습니다. 이것은 누구나 골프라면 실력이 좋든 안 좋든 누구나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이 퍼 올리는 실수입니다. 공을 퍼 올리게 되면 공이 힘이 없습니다. 그래서 거리가 나지 않습니다. 이 퍼 올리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 체중과 또 손과 팔, 클럽 이런 부분이 임팩트를 지난 다음에 공 앞쪽에서 공을 쳐야만 합니다. 이때 많은 보통의 주말 골퍼들은 오른 손목 힌지를 펴서 공을 치려고 합니다. 왼 손등을 손바닥 쪽으로 꺾어서 손등이 목표 쪽을 향하게 하여 팔로스를 하게 되면, 그러면 퍼올리지 않고 눌러 칠 수가 있습니다. 퍼올리는 동작은 임팩트 때 왼 손목이 이 손등 쪽으로 꺾이는 그런 잘못을 하면 이 퍼올리게 되는 것입니다. 오른 손목을 펴서 공을 치는 그런 잘못을 하게 되면 틀림없이 왼 손목이 손등 쪽으로 꺾이게 돼서 퍼 올리게 되는 그런 잘못을 합니다.
다음은 이 롱아이언은 쓸어쳐야 합니다. 많이 듣는 얘기입니다. 쓸어친다는 말은 휘둘러 친다는 동작입니다. 그리고 divot을 많이 내면 잘못 치는 것입니다. 롱아이언을 쓸어치려면 볼을 약간 왼쪽에 두고 치는 것이 좀 가파르지 않고 쓸어치기가 쉽습니다. 연습 스윙을 할 때 이 공 앞쪽에 이 divot 자국이 나면 그렇게 쳐야만 휘둘러 칠 수 있고 또 쓸어 칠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. 연습 스윙을 할 때 공 앞쪽에 이 스윙 자국, divot 자국이 나는가, 얇게 나는가를 체크를 한 다음에 공 위치를 두고 쓸어치면 이 롱아이언을 잘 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아이언샷은 항상 좀 넉넉한 클럽으로 쳐야만 합니다. 아이언샷의 실수 중에 대부분은 거리를 맞추지 못하는 그런 경우에는 충분하게 긴 클럽을 치지 않는 그런 잘못 때문에 거리를 맞추지 못합니다. 보통 연습장에서는 긴장을 하지 않고 치기 때문에 충분한 거리를 칩니다. 그러나 이 코스에서는 긴장을 하게 되고 또 땅이 많이 비틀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힘껏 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생각한 것만큼 충분히 거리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항상 대부분 핀에 못 미치고 그린에 미치지 못하도록 그렇게 잘못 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클럽 정도 또는 오르막이 심하면 두 클럽 정도 길게 보고 넉넉한 클럽으로 칠 필요가 있습니다. 긴 클럽을 쥐었기 때문에 좀 가볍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피니시도 좀 작게 할 수가 있고, 특히 좀 이렇게 가볍고 스몰 스윙을 하게 되면 볼도 컨트롤하기가 쉽고 또 동작을 하기도 쉽습니다. 백스윙을 할 때 또 이 full turn을 해야만 합니다. 그러니까 백스윙을 하다 말고 치면 좋지 않다, 그런 얘기입니다. 백스윙, 아이언샷을 할 때는 백스윙을 끝까지 않고 치게 되면 그러면 팔로만 쳐서 너무 가파르게 스윙을 할 가능성이 커집니다. 백스윙을 잘 마치면 그러면 며칠하고 이제 잘 하려면 반드시 어깨를 충분히 회전을 해야만 합니다. 그렇게 하면 팔을 뒤로 그렇게 하려면 이제 팔을 뒤로 크게 휘두르면서 오른팔을 빨리 굽히지 않고 좀 넓은 아크로 이렇게 백스윙을 해야만 어깨를 충분히 감을 수가 있습니다. 어깨를 충분히 감으면 이 등이 목표 쪽을 향하게 됩니다.
백스윙을 하다 말고 서둘러 치지 않아야 합니다. 백스윙을 완전히 하고 그런 다음에 body turn으로 치는 것이 가볍고 일정하게 거리를 낼 수 있고 또 공을 정확히 이제 쳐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치면 divot 자국도 적정히 너무 내려 찍는다든가 divot 자국이 너무 크지 않아서 깨끗이 칠 수가 있어서 거리를 정확히 맞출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숏아이언을 칠 때는 공에 너무 멀리 서면 좋지 않습니다. 좀 가깝게 서는 것이 좋습니다. 한 클럽 정도 아이언은 좀 길게 잡으라고 얘기를 했는데 약간 내려잡고 한 클럽을 좀 길게 잡고 그립을 약간 내려잡고 그리고 볼에 좀 가깝게 서서 샷을 하게 되면 더 일관되게 공을 부드럽게 칠 수 있고 또 거리를 맞출 수가 있어서 더 핀에 자주 붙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보통 가깝게 서게 되면 이 샤프트 앵글 자체가 이 지면과의 앵글이 좀 이제 더 가팔라집니다. 이렇게 위쪽으로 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게 되면 왼 손목이 이 척골 방향, 그러니까 새끼 손가락 방향으로 세워집니다. 임팩트를 해 나가는 그 전달 구간에서 왼 손등이 지면을 향하면서 왼쪽으로 손목이 플랫하게 되거나 또는 손목이 목표 쪽으로 이렇게 둥글게 튀어나오는, 왼 손목이 둥글게 꺾이는 그런 자세가 나올 수 있어서 공을 더 일관되게 눌러칠 수가 있습니다. 공에 좀 가깝게 서면 눌러치기가 좀 좋다. 그러니까 가깝게 섰다고 해서 가파르게 내려 찍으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 가깝게 서서 왼 손목을 좀 더 이 척골 방향으로 이렇게 잘 꺾어주면 좀 더 일관되게 너클로 공을 눌러칠 수가 있다. 견고하게 칠 수 있다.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아이언을 잘 칠 수 있는 9가지 팁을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 중에 몇 가지, 한두 개만이라도 스윙을 잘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다, 그런 바람을 가지고 이만 마칠까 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